자, 왜 공범을 분석하지는 않느냐? 세간의 비평 아닌 비평들이 보이는데 그 이유가 현재 이 사건의 본질을 잘 보셔야 돼요. 본질을 보면 이 사건은 뭐냐? 혐의점이 그 중심에 가장 먼저 매듭을 풀어야 되는 그 중심의 당사자가 이은해입니다. 고인은 사망을 했고 그 고인의 법적 부인이 이은해죠. 무슨 말을 하느냐? 고인이 어떻게 죽었습니까? 가평 계곡 살인사건으로 지금 떠들썩한 거 아니에요? 그 네이밍이. 그 자체가 가평 계곡에서 죽었어요. 어떻게? 익사했죠? 3m 정도, 4m 정도. 그 전후되는 수심에서 용소계곡, 그 절벽 아래서 익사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관련된 다이빙을 해서 익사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전후 사정상 부작위에 의한 살해 혐의가 되는 겁니다. 즉, 구조 의무가 있는 사람이 구조를 하지 않았다는 법리가 적용되는 거죠. 구조 의무가 누가 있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 다 있는 게 아닙니다. 원칙적으로 얘기해서 구조 의무는 구조를 해야만 하는 사람이 안 했을 때 발생하는 거예요. 특히 법적 부부였던 이은해가 옆에서 다이빙 하라고 뭐 이렇게까지 했는데 거기 발생한 수영을 못한 것도 알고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빠진 사람을 구조를 안 했다는 자체로 뭐하고 직결됩니까? 보험금 수령, 8억이라는 보험금 수령 시도. 그러니까 부부관계 속에 있는데 그 의무를 다하지 않은, 구조 의무를 다하지 않은 그 행위를 하지 않은 거고, 그 행위를 하지 않았을 때 그 보험비 수령이라는 것과의 연결점, 그 다음에 뭐 공범 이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세팅이 어떻게 돼 있는지를 인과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은해를 지금 이은해 조사 중에, 조사 중인 이은해를 일단 살인 미수점에 대한 증거 확보가 된 걸로, 그런 사항들, 이미 나와 있는 사항들만으로도 사실 확인을 한 후에 연결점을 보면서 공범이 같이 도주했던 뭐 이런 사람들의 혐의점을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단 이은해에 대해서 부작위 살해 혐의, 그 다음 특히나 이 인과관계 설정할 때 보험사기에 관해서는 제가 최초로 경찰 총경과의 인터뷰를 보시면 알겠지만 보험사기임은 증거가 매우 많습니다. 보험사기라 하면 뭐냐면 작전이라는 말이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작전이라 하면 작전적 증거가 있어야 보험사기를 치는 거예요. 우발적인 사기가 아닙니다. 모든 사기가 물론 고의성이 있는 거지만 그 작전이란 게 뭔가 세팅이 된다는 거잖아요. 프로세스에 의해서 진행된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보험 사기라는 의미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인과 성립에 굉장히 가까이 다가설 수 있는 그런 증거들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공범 여부에 대해서는 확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이은해가 뭐 마음에 안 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이은해의 뭐 과거 이력상 세 명의 사람이 남자가 사망했고 보험금을 수령한 적도 두 번이나 있고 이런 굵직한 맥락만 봐도 비난을 많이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공범들도 당연히 범죄 혐의가 있으면 밝혀서 처벌을 받게 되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펜션에서 보급비, 그 어떤 증거물들, 그 다음에 저수지, 익사 부분, 익사 시도 부분, 그런 것들, 살인 미수 혐의가 검찰이 일단 재판정에서 입증할 문제겠죠. 그런데 기타 이미 나와 있는 증거로 예를 들어서 뭐 한강 사건이나 이런 것처럼 기사 종결, 혐의 확인이 안 된, 증거 불충분된 사건과는 별로네요. 애초에 조사가 안 된 거고, 이거는 각종 증거를 이렇게 입증해서 종합적으로 반증이 한꺼번에 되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방금 말한 여러 가지 살인 혐의부터 해서 공범 문제 이런 것들이 이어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금 말한 두 건의 뭐 살인 미수 혐의라든지 이런 것들은 종합적으로 보험금 편취라는 것과 연결이 되는 것이 나와 있고, 큰 그림이 단순히 그냥 아무 이유 없는 시도가 아니었다는 것은 그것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있잖아요. 보험금을 편취한다는 그런 목적이란 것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증을 통해서 상호 입증이 가능한 단계로 이제 검찰이 입증해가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